안녕하세요. 오늘은 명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줌 화상으로 하는 명상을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. 저희 사단법인 도나누리에서는 기존 80여 명의 도반들이 매일 아침 1시간 반, 저녁 1시간 화상으로 하는 줌 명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세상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모든 것을 서로 경험을 통해서 공유를 하고, 또 치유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마음의 병을 그리고 몸의 병을 병원에서 할 것과 내 스스로가 할 것을 구분해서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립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요 아래 안내 글자판에 저희 사무국장 겸 수석사범이 총괄하고 있으니까 전화로 문의하시면 됩니다. 참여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 것입니다. 예, 고맙습니다.